현금곳간 '텅텅' SK그룹 위험하다. 이거 여러분 실제로 위험할까요? 일단 최태원 SK그룹 회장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시죠. 보시면 기자가 최태원 SK그룹 회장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SK가 현재 위기 상황이냐고 말입니다. 그랬더니 최태원 SK그룹의 회장은 기회죠. 이렇게 짧게 대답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 회장도 지금 겸하고 있잖아요. 정기의원총회를 마친 후에 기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일까요? 기회일까요? 일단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자고요. 이미 제가 SK그룹은 빚더미에 올라앉아서 굉장히 위험하다는 이야기를 몇 번 여러분에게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말입니다. SK그룹은요, 뭔가 심상치 않게 움직이는 것은 분명해요. 왜냐하면 기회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대규모 구조조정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시나리오 첫 번째는 SK이노베이션하고 SKENS를 합병을 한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SK온하고 SK엔무버를 합병을 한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SKI테크놀로지 지분을 매각한다. 네 번째 시나리오는 SKENS하고요, SK온에 대한 합병을 한다. 이런 이야기까지 다 나오고 있고요. 현재까지는요, SK이노베이션하고 SKENS를 합병한다는 게 가장 설득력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합병을 할 테니까 SK그룹은 산업은행 관계자들도 만났다고 합니다. 산업은행이 국책은행이잖아요. 돈 투자해달라는 게 돈 투자해달라. 그 정도로 말입니다. SK그룹은 지금 현금이 꽁꽁 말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 부분에 대한 재편, 에너지 부분에 대한 재편이지만 사실 들여다보면 SK그룹 전체에 대한 재편이 지금 실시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을 중심으로 해서요, 친동생인 최재원 부회장이 이끌고요, 최창원 사촌동생이죠. 이 세 명이 트리플 트로이카가 돼서 지금 SK그룹을 살리기에 나섰다. 이렇게 얘기해도 저는 틀리는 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실질적으로 SK그룹의 위기는 SK온이라는 배터리 제조업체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2019년 적자 규모가 3,091억입니다. 2022년 4,262억 원의 적자예요. 2021년도 마찬가지죠. 6,840억 원. 2022년은 1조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9,912억 원의 적자예요. 2023년은 작년이잖아요. 5,818억 원. 매출은 12조까지 엄청나게 뛰었습니다. 6,903억 원이 12조 8,972억 원으로 뛰었지만 적자는요, 지금 누적 적자가 엄청납니다. 게다가 올해 1분기도 3,315억 원의 적자, 매출은 1조 6,836억 원까지 올렸거든요. 1분기가 이러면 매출도 이제 쪼그라들 거예요. 그러면서 말입니다. 전체적으로 그룹에 굉장히 부담을 줄 겁니다. SK온이 전 세계 배터리 업체 중에 2018년까지만 하더라도 18위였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이제 지난해까지 5위까지 끌어올리기는 했는데 문제는 그 와중에 빚이 하늘에 닿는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많습니다. 이건 말입니다. 자칫 잘못 활용을 하면요, 지금 엄청난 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빚이 많아요. 이 빚 감당하기 쉽지 않다. 시장은 이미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SK온은 중국과의 경쟁, LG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 SDI하고도 경쟁을 해야 될 판이거든요. 그러면 투자가 더 이루어져야 됩니다. 지금까지 말입니다. 누적 투자액만 20조를 했는데 올해도 7조 이상을 더 투자를 해야 된다. 이게 지금 현재까지의 분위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7조를 더 투자해서 과연 SK온이 살아나면 다행이지만 살아나지 않으면요. 살아나지 않으면 최악의 순서가 된다는 그런 뜻도 됩니다. 그러니까 SK온을 어떻게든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구조조정 시나리오에 다 SK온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달려있고요. 첫 번째 시나리오 SK이노베이션에다가 SKENS를 합병한다는 이 시나리오가 가장 설득력이 있다는 이야기도 이미 SK이노베이션은요, SK온에다가 돈을 많이 빌려줬어요.
SK이노베이션의 1분기 순차입금만 18조 5,744억 원입니다. 적지 않죠. 굉장한 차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차입을 한 돈으로 SK온을 살리겠다. 돈을 빌려주겠죠. 그렇지만 여러분, 그게 쉽지가 않을 겁니다. 진짜 어려울 겁니다. 그만큼 SK그룹 지금 경제가 팡팡 뛰어가면서 좋아지면 다행이지만 경제가 점점 나빠진다고 하는 와중에 SK그룹이 괜찮을 것인가? SK온의 어떤 위기가 SK그룹 전체의 위기로 펼쳐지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걱정할 정도입니다. 여기에다가 최태원, 노소영 이혼소송도 지금 엄청나잖아요. 예, 재산 분할금만 1조 3,808억 원이나 됩니다. 게다가 위자료도 20억 원을 더 플러스를 시켜야 돼요. 이거 여러분 굉장한 어떤 위기 속에 또 다른 위기가 생겼다는 뜻으로 그렇게 지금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기가 지금 SK온 때문에 그룹 전체로 확산되는 와중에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나비관장의 어떤 이혼 소송도 위기에 위기를 더한다는 뜻이 됩니다. 그 정도로 위기는요 굉장히 험악해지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든 그룹 전체의 지배구조를 바꿔서 현금을 창출하고 그 현금으로 SK온을 막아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SK이노베이션하고 SKENS를 합병하려고 하는 거예요. SK이노베이션하고 SKENS를 합병을 하면요, 에너지 기업 중에 처음으로 매출이 100조가 되는 회사가 만들어진다는 뜻이 106조 자산회사, 매출은 88조, 88조가 됩니다. 영업이익이 3억 3조 정도 계속 나고 있으니까 이 돈으로 이제 계속 SK온을 끌고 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면서 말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요, 그룹 전체적으로 구조조정을 단행을 하는 거죠. 현재 SK는요, 와, 진짜 많습니다. 계열사가 219개나 됩니다. 국내 기업 집단 중에서 계열사가 가장 많습니다. 아마 이 중에는요, 손실을 내는 어떤 계열사도 부지기수입니다. 219개가 되니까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말입니다. 뭐 배터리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요. 배터리 외에도 말입니다.
탄소 제로와 관련된 사업도 지금 만만치가 않아요. 그린테크 사업도 위기 속에 한 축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어떻게든지 확 줄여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이 SK 하이닉스가 그나마 자리를 잡아줘서 다행이다 이렇게 이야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요, SK그룹의 어떤 위기가 점점 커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많아서 주식시장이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주식시장이 올라가니까 경기가 좋은가 보다 하고 많은 사람들이 소비는 하고 있어요. 금리가 높은데도. 그런데 이게 금리가 계속 높고 이자가 높다는 걸 잘 알게 되는 그 시점, 다시 말해서 이자 앞에 장사 없다가 생각되는 그 시점은 경기가 꼬꾸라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주식시장 자체도 유동성의 거품이 와르르 무너질 거란 말입니다. 그때 위기는 점점 점점 확산될 거고요. 그 위기는 SK그룹에게도 치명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제적으로 지금 구조조정을 하는 거예요. 전체 계열사도 말입니다. 이익을 내거나 이익을 못 내거나 이 두 가지 기준으로 줄여가겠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줄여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줄여서 SK그룹의 위기를 막아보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충분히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게다가 더 심각한 것은요, SK그룹의 총 차입금을 보면 2022년 기준입니다. 104조 7,700억 원입니다. 총 차입금이. 2017년에 39조 4,300억 원에 비하면 165.71%예요. 65조 3,400억 원이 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 이자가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 SK그룹이 전면적인 전방위적인 구조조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부채 더미에 SK그룹 전체가 위기 상황으로 몰아가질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SK온으로 시작된 부채 위기가 그룹 전체로도 확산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그 규모가 100조가 넘어서니까 이제는요, 강력한 구조조정이 뒤따라야 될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요, 재계 서열 2위인 SK그룹이 침몰하는 그런 사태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늘 말입니다. 가능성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수지 뚝이 말입니다. 대홍수가 나서 와르르 무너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평상시에 작은 쥐구멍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저수지 뚝을 무너뜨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는 이 사례를 SK그룹이 바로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단순하게 말입니다. 뭐 위기가 아니야, 기회야, 이렇게 뭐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각종 지표들을 보면 SK그룹의 위기 상황이 그냥 그대로 드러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 상황이 앞으로 최악이 되지는 않을까 사실은 조금씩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제가 SK그룹은 투자하지 않는다, 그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 정도로 SK그룹 전체적으로 지금 최악의 위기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소송도 사실은 위험 속의 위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 방향도 아주 잘 세워서 효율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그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경기가 나빠지면 나빠질수록 SK그룹에 대한 상황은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것, 저는 보이는 것 같거든요. 저는 그만큼 말입니다. 작은 단서만 있으면 계속 추적합니다. SK그룹은 예전부터 빚더미 때문에 위험하다는 말씀 많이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조심하기를 늘 기대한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SK하이닉스가 좋긴 좋지만 항상 조심하는 자세, 경계감을 가지는 자세 필요하다. 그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